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의 최대 상권에 위치하고 있는 베이커리 카페의 양도 양수와 관련한 창업 정보를 소개하겠습니다. 부천역은 자체만으로도 유동성이나 상권의 입지가 만만치 않은 곳인데요. 카페가 위치한 이곳은 부천 북부역 상권에서도 가장 중심 상권이고요. 바로 대학교가 위치하고 있어서 상업지로는 최고의 입지입니다. 이곳 횡단보도를 지나면 부천대학교와 이어진 위치입니다. 버스가 다니는 대로에서 상가 점포가 빽빽하게 밀집해 있는 먹자골목으로 들어서면 노래방이나 여러 종류의 주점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유동성이나 상권이 활발한 곳에는 의뢰 올리브영이 자리를 잡고 있거나 유명 프랜차이즈가 상권을 선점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통팔달 인파가 모여드는 이곳 오거리에서 바로 오른편에 오늘 소개하는 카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천역과는 100m 거리입니다. 오른편으로 돌아보면 4층처럼 보이는 멋진 상가 건물을 볼 수 있는데요. 소주 맥주집이나 요리주점 등이 입점해 있는 건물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카페는 이 건물의 1층에 있습니다. 코발트색으로 외관을 치장하고 있고 영문으로 하이테이블 베이커리 카페라고 고급지고 럭셔리한 모습입니다. 이곳 카페를 중심으로 먹자라인이 빽빽하게 밀집해 있는 모습인데요. 상권이 좋아서 입점 기회가 쉽지 않을 정도로 경쟁이 치열한 상권입니다. 입점만 한다면 업종을 불문하고 매출 보장이 확실한 위치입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여드는 곳에서도 1층에 위치하고 있고 전면을 넓게 확보하고 있어서 가시성도 좋고 유입력도 좋은 자리입니다. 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서면 넓게 펼쳐진 카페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는데요. 왼편으로 주문 테이블과 조리실이 있고 오른편으로는 테이블과 좌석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럭셔리한 소파를 배치하고 있고 고가의 샹들리에와 실내 조경이 예쁘게 꾸며진 모습입니다. 좌석은 안락한 소파형과 간편형 좌석 등 다양한 좌석을 배치하고 있습니다. 벽면으로는 은은한 조명이 시설되어 있고요. 벽면을 따라 2인석 좌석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출입문은 복도와 이어진 구조입니다. 오른편으로는 조리실과 주문 테이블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전체적인 카페의 내부를 바라볼 수 있는데요. 마주보지 않고 나란히 앉을 수 있는 좌석 등 여러 형태로 다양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조리실이고요. 일자형 구조입니다.
조리실 앞쪽으로는 여러 종류의 베이커리가 진열되어 있는 대형 쇼케이스가 있습니다. 대형 쇼케이스를 지나면 주문 테이블과 마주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둘러보지만 정말 럭셔리하고 수준 높은 인테리어로 꾸며진 매장입니다. 한번 다녀가면 다시 찾지 않을 수 없을 정도로 클래스가 남다른 카페입니다. 마지막으로 화장실의 위치를 둘러보겠습니다. 화장실은 이곳 복도에 있는데요. 남녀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양도 양수와 관련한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영업면적은 122.65제곱미터로 37평 규모입니다. 보증금은 1억이고요. 권리금은 2억 6천을 희망하고 있지만 협의 조정도 가능하시답니다. 이곳 카페의 인수와 함께 필요한 창업 비용은 3억 6천입니다. 사람이 가장 많이 모여드는 곳, 어떤 업종이라도 대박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입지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곳 카페의 인수와 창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언제라도 전화하셔서 자세한 상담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